이달의 잘 쓴 템, 이달의 추천템 영상입니다. 애초에 선크림까지 잘 지우는 클렌저다. 샤워기 헤드 필터에 누가 알로에 세럼을 조금 몇 방울 펌핑을 했나 싶을 정도로. 다음 제품은 모발 제품이에요. 제형에서부터 그 쫀쫀한 단백질의 느낌 마구 느껴지거든요. 근데 사용해보니까 느껴진다, 느껴져. 이 제품은 비건 제품이고요. 붉은기 잡아주는 진정 효과도 있고 그리고 피부 진정뿐만 아니라 보습 효과까지 있는 제품이래요. 이 패키지가 플라스틱을 58% 절감한 페이퍼 튜브래요. 너무 무거운 건 싫지만 어느 정도 쫀쫀한 보습 영양감은 필수이신 분들께 매우 추천하는 제형입니다. 근데 이틀인가 만에 회복이 빠른 거를 너무, 이 쿠션은 거의 올 여름 끝판왕 요 세 개인데 요건 약간 컬러도 약간 정해져 있어요. 이 컬러 자체가 정말 이렇게 소프트한 봄웜 좋아하신다면 이걸 어찌 안 사고 배기겠습니까? 리뷰 끝나고 나서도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.